해볼게요.
그럼 성스러운 결혼식을 여러분들의 큰 박수와 함성으로 시작하겠습니다. 그럼 신랑 입장! 그럼 신부 입장!
앉아. 따뜻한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날씨에도 불구하고 눈부시게 아름다운 겨울날,
저희의 결혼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 자리해 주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부부가 되는 이 순간을 기억하며 소중한 분들 앞에서 서약합니다. 내 생각과 다르다고 해서 강요하지 않고 존중하겠습니다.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않고 우리만의 행복의 방향을 찾아가겠습니다.
현실이라는 벽에 부딪힐 때에도 서로의 어려움을 외면하지 않고
오늘을 기억하며 인생의 가장 좋은 친구로 살아갈 것을
오늘 오신 모든 분들 앞에서 서약합니다. 2024년 1월 27일 신랑 권태정,
신부 장지윤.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두 사람의 진심이 가득 담긴 혼인서약서를 들어보았습니다. 다음은 성혼선언의 순서가 있겠습니다. 두 사람이 완전한 부부임을 알리는 성혼선언문 낭독이 있겠는데요. 성혼선언문은 제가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성혼선언. 이제 신랑 권태정 군과 신부 장지윤 양은 일가 친척과 내빈들을 모신 자리에서 일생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사회자가 양가 부모님과 하객분들을 대신하여 예식이 원만하게 이루어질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2024년 1월 27일 사회자 남기범. 두 사람을 축복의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 자녀들의 혼례식에 먼 걸음 해주신 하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 드립니다. 저는 여러분 앞에 서 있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신부 장지윤 양의 아버지 장광철입니다. 저는 오늘 손주로서 남다른 예복을 입었습니다. 연유는 저의 인생 전반전과 딸 지훈이의 성장기를 추억하고 싶어서 벗어놓은 지 십수년 된 빛바랜 군복을 준비하여 입게 되었습니다. 세상의 모든 부모가 그러하듯이 사랑으로 키운 자녀가 성장하여 새로운 가정을 이루기 위하여 부모 곁을 떠난다고 하니 섭섭한 마음이 들기도 하지만 든든하고 믿음직한 우리 사위 태정군을 보니 모든 것이 걱정이 새삼스럽게 느껴지며 봄날에 눈 녹듯이 사르르 녹는 것 같습니다. 이토록 훌륭한 아들을 키워서 저희 딸과 인연을 맺겨주신 사돈 내외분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저와 함께 앞으로 우리 자녀들이 축복해 줄 수 있는 돈독한 양쪽의 버팀목이 되시기를 바라봅니다. 이제 아름답고 멋진 신랑 신부에게 인생의 조언을 하고자 합니다. 나의 사랑하는 아들 태정군, 딸 지훈아, 마냥 푸르고 낭만적일 것 같은 저 푸른 바다도 한순간에 폭풍우가 몰아칠 때 있듯이 결혼 생활이 늘 순탄지만은 않을 수 있단다. 때로는 서로에게 상처되는 말을 하여 너희들 관계에 금이 갈 수도 있단다. 하지만 폭풍우가 지나가면 다시 잔잔한 바다가 되는 것처럼 다툼은 한순간이란다. 지금 이 순간 서로 잡은 손을 기억하며 다툼이 있을지라도 서로 양보하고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해보고 이해하며 지혜롭게 살아가기 바란다. 이제 너희 두 사람은 부부가 된 것이니 앞으로 걸어갈 너희들의 인생길은 서로에게 도움이 되는 배필로 살아가길 바라본다. 진심으로 너희들의 혼인을 축하한다. 그리고 많이 많이 사랑한다. 우리 자녀들의 혼인을 축복해 주시는 하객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립니다. 또한 저에게 덕담의 기회를 양보해 주신 사돈님에게도 감사드립니다. 얼마 남지 않은 설명절 복 많이 받으십시오. 필성!
감사합니다. 두 사람의 앞날에 큰 길잡이가 될 만한 말씀이었습니다. 이런 좋은 말씀 해주신 아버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세상에서 가장 예쁜 신부 장지윤 양의 친구이자 직장 동료이자 늘 언니 같은 동생 정민경입니다. 반갑습니다. 앞에 아버지께서 <laughs> 너무 잘 울려주셔가지고 조금 코맹맹이 소리가 날 것 같은데 어쨌든 축사 잘 전해보겠습니다. 우선 추운 날씨에도 두 사람을 축하해주기 위해 많은 분들이 자리해주셨는데요. 이렇게 좋은 날 많은 분들을 대표해서 직접 축하의 말을 전할 수 있게 되어 영광입니다. 축사는 조금 처음이라 조금 떨리지만 준비한 편지 잘 전해보겠습니다. 안녕, 떼삐윤. 언니가 피 부시게 이렇게 아름다운 모습으로 내 앞에 서 있으니 드디어 실감이 나네.
2년 전 내 결혼식에서 언니의 정성스러운 축사 덕분에 우리 부부도 즐겁게 잘 살고 있으니 오늘 그 행복을 보이 담아 진심으로 결혼 축하해. 축사를 쓰다 보니 우리의 인연도 벌써 10년 차더라. 20대에 직장 동료로 만나 질풍노도와 열정으로 가득했던 시절을 지나고 지금까지도 우린 우정을 나누고 있어. 이렇게 비즈니스 관계로 만난 나랑도 오래도록 우정을 나누고 있으니 언니 남편이랑은 당연히 먹고 잘 살 거야. 그리고 또 우리 해피은 전국적으로, 아 아니지, 이제 세계적으로 참 열심히 뛰어다니고 산을 오르던 임꺽정 같던 내 친구. 그렇게 도가니가 나가도록 뛰어다니더니 이젠 손잡고 함께 달려줄 단짝을 만나 참 다행이야. 태정 오빠는 처음 봤을 때부터 아주 편안하고 유쾌한 사람이라고 느꼈어. 특히 언니보다 더 산을 뛰어다니는 사람이라 든든해 보이기도 했어. 늘 즐거운 생각들로 가득한 언니와 유쾌한 태정 오빠가 함께한다면 앞으로 행복한 일들이 2배, 3배 늘어날 거라 생각이 들어. 형부, 지훈 언니는 본인의 삶을 늘 즐겁고 또 성실히 행복하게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그러다 보니 가끔 덤벙거리다 넘어지기도 하지만 그럴 때마다 지금처럼 손 꼭 잡고 함께 달려주세요. 그리고 사랑하는 지훈 언니, 내가 언니라고 부른 것도 오랜만이긴 한데, 우리 이제 서로에게 1번이 될 순 없지만 살다가 힘들고 지칠 때 언제든 서로의 자리에서 지금처럼 힘이 될 수 있는 그런 친구가 되어줄게. 오늘부로 이렇게 한 사람의 아내가 되고 앞으로 엄마도 되고 할머니도 되겠지만 언제 어디서나 언니다운 해피한 삶을 살아가길 바랄게. 마지막으로 코끝이 시리도록 추운 오늘 봄날의 햇살처럼 반짝이는 두 사람 다시 한번 부부가 된 걸 너무너무 축하하고 늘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두 사람의 우정이 깊게 느껴지는 축사를 해주신 정민경에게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감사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널 처음 사진으로 본 그날 2022년 10월 9일 그날 이후 지금 이 순간까지 나 하나만 기다려준 너를 오늘도 습관 같은 내 전화 따스히 받아주는 너에게 세상 가장 행복한 사람으로 만들어준 너를 너무 사랑해. 사랑하게 될 줄 알았어. 우리 처음 만난 그날에 시간 속에 희미해지는 사랑에 그대가 흔들린대도 그때 내가 잡을게요. 그대처럼. 너무 편한 사이가 싫어서 너무 오랜 사랑 힘들어서 아픈 눈물 흘리는 돌아서 힘든 내 마음도 기다려준 너를 사랑하게 될 줄 알았어. 우리 처음 만난 그날에 시간 속에 희미해지는 사랑에 그대가 흔들린대도 그때 내가 잡을게요. 그대처럼. 얼마나 힘들었을까. 못난 내 눈물도 따스히 감싸준 너를 사랑하게 될 줄 알았어. 우리 처음 만난 그날에 시간 속에 희미해지는 사랑에 그대가 흔들린대도 내가 잡을게요. 아무 걱정 마요. 내 손을 잡아요. 처음 그날처럼.
You stole my heart. It was the day I met you. It was the way you said hello. You stole my heart. I always thought, blame it on intuition, blame it on childish love.
네, 수고하셨습니다.
I always thought you'd be the one to hold my hand. You'd be the one to hold my hand. You'd be the one to hold my hand forever. You'd be the one to hold my hand. You'd be the one to hold my hand. You'd be the one to hold my hand forever. You'd be the one to hold my hand. You'd be the one to hold my hand. You'd be the one to hold my hand forever.
네, 수고하셨습니다.